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아, 오늘도 문민종 선수와 이 타오신란 선수, 타오신란 선수가 만났는데요. 이 두 선수는 이제 며칠 전에도 만났었죠. 그래서 문민종 선수가 아주 따끔하게 혼을 내줬었는데요. 야, 우리 문민종 선수 과연, 예, 내년부터는 이제, 예, 국가대표, 국가대표로 이제 뛰어야 됩니다. 예, 올해는 이제 글로비스배 하나 먹고 내일은 삼성화재배, 예, 삼성화재배 우승해야죠. 응시, 응시배는 이제 물 건너 갔으니. 자, 어쨌거나 이제 타오신란 대 문민종, 아, 이 두 선수 정말 바둑을 많이 두는 기사다 이건데, 한동 초창기에는 문민종 선수가 진짜 상대가 안 됐죠. 야, 이게 뭐 되겠냐, 게임이 되겠냐 이랬었는데, 이 시간이 갈수록 문민종 선수가 슬슬 이기는 빈도가 늘어나더니 요새는 승률이 뭐 거의 뭐 훨씬 좋습니다. 야, 커제는 뭐 문민종만 쫓아다니나요? 아까도 문민종 선수랑 이제 투샤오이 선수랑 바둑 두는 데 있었는데, 예, 이 방도 양등심 커제 문민종만 쫓아다닙니다. 야, 그만큼 중국에서 문민종의 이 바둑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예, 문민종을 막아라. 예, 신진서 하나도 이제 골치 아픈데 문민종까지 뜨면 우리가 진짜 먹고 살기 힘들어진다 이거죠. 다. 음? 자, 일단 문민종 선수가 아주 차분하게, 아주 차분하게 이제 밀어서 이렇게 지켜두었습니다. 음, 이, 사, 팔, 삼십, 삼십여 집, 이, 사, 육, 팔, 십, 십오, 십, 삼십오. 지금은 제가 볼 때 딱 개가바둑인 것 같은데, 아, 이 타오신란 선수 정말 끈끈한 선수죠. 예, 아래쪽을 늘어서 아래쪽을 촥 짜져 빠져서 버팁니다. 자, 이제 이거는 진짜 버티기 모드로 이렇게 두어가는 이런 건데, 음? 자, 그렇다면 과연 이제 문민종 선수는 어디로 가느냐 이거죠. 자, 하나 슬쩍 들여다가지고 요 흑 한 점을 살리고 싶어. 예, 저를 살려나겠다고 이렇게 하네요. 손을 빼면 이제 늘어, 늘어서 살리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은 차분히, 차분히 하나 따냈고요. 계속해서, 예, 여기 날일자로 요 또 어디죠? 상변 백도를 압박을 합니다. 예, 이게 이제 확실히 살아있냐 이거죠. 예, 요거 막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잡아가는, 잡으러 가는 거를 이제 하겠다. 야, 그러니까 타오신란 선수 회심의 한 수를 날립니다. 회심의 한 수죠. 예, 커제구단이 오늘 왜 문민종 선수랑 안 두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딱 두는 날 타이밍인데. 자, 턱 밑까지 들어가니까 이제 백이 들어가니까 크게 틀어 막고, 자, 이렇게 들여다봤습니다. 요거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막고요. 막으면 막고 이렇게 넘어가겠다 이거죠. 이게 만만한 형태가 아니다 이거예요. 뒤로 막으면 이제 올라와서 이거 끊어버린다 이거죠. 그리고 자, 문민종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오, 타오신란 선수가 오늘 초읽기를 하나도 안 썼는데요. 타오신란 선수 원래 마지막 초읽기 일찍 몰려서, 예, 항상 음, 하는 선수인데, 자, 지금은 이제 흑이 여기에 흑돌이 있기 때문에 축이 유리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백이 이렇게 나와 끊는 거는 이제 안 되고요. 자, 그러니까 밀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갔는데, 흑이 여길 젖히면은 이걸 두고요. 단수 치고 뭐 이렇게 잡겠다 이거죠. 음, 커제구단은, 예, 내일 조한승 선수와 바둑을 두죠. 자, 찍고 단수 쳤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두면은 또 흑이 젖혀가지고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뭐가 있냐면은 요거를 젖혀서 이제 패를, 예, 어? 아, 그렇게 젖혀버리나요? 그것도 되나? 이걸 빠지면은 나와 끊고요. 이거 젖히면 못 올려는 거지? 어? 어, 이건 뭐죠? 타오신란 선수? 못 오는 겁니까, 갑자기? 아, 그쪽으로 그렇게 젖히면은 이걸 그냥 버리겠다는 건가? 아니면 뭔가 수순에 오해가 있었나, 우리 사이에? 음? 이거 두고 빠, 이걸 두면은 요렇게 여기까지 이제 처리가 되는데, 예, 요거 뭐 가는 도중에 이제 하나 번트 될 수 있고요. 음, 아주 멋지게 백이 아주 멋지게 돌리고 있습니다. 음. 자, 일단 백이 치받았고, 그러니까 이제 흑이 늘었는데 백이 있는 거는 이제 뭐 단수가 있으니까 안 되죠. 지금 그냥 틀어막고 이제 빨리 버려야 됩니다. 여기 버리고 일단 선수로 뭐 외곽을 처-, 이쁘게 처리를 했다. 이렇게 이제, 음? 이렇게 여기에 만족을 하는 것 같은데, 자, 흑이, 백이 맞고 흑이 또 이렇게 틀어막았는데, 자, 중앙으로 멋지게, 예, 가를, 날아올라, 날아올라 합니다. 음, 날아올라. 자, 그렇다고 하면 이제 흑은 이렇게 갈르는, 예, 끊어버리는 이건, 이건데, 어? 아, 그렇게 잡아버리나요? 백한점을? 밀면은 맞고요. 뭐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음, 중앙을 또 밀었습니까? 나와 끊으면은 단수치고 따내면 요거 이건데, 찔렀고 이렇게 해서 단수치고 있고 이거 밀면 맞고 요렇게 이제 두고요. 차분하게 차분하게, 예, 백이 꼬부려 뒀습니다.
음. 자, 또 흑이 멋있게 이제 젖혔는데, 예, 백의 두 점 머리를 두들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럼 이제 백이 젖히고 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어? 아, 거기까지, 예, 요거까지 이제 깔끔하게 타오신란 선수가 이제 활용을 합니다. 어, 이렇게 되면 중앙도 이거 깨겠다 이건데, 음. 자, 일단 중앙에 백이 낙하산 부대를 보내고 있어요. 낙하산이 좀 큽니다. 근데 다섯, 열, 다섯. 예, 낙하산이 이제 뭔지 눈썰매장 자칫 잘못하다 지어질 수 있는데, 문민종 선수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점을 살려야 되겠습니다. 아, 강공? 막으면은 이렇게, 예, 가르겠다. 역시 문민종은 강공이죠. 예, 번트는 없습니다. 문민종 사전에. 무조건 강공이다. 예, 강공 일변, 일변도. 지금 사석은 이제 백이 하나 더 많고요. 초읽기는, 예, 초읽기도 백이 두 개나 많네요. 어, 잡다한 건 다 많다. 아, 거기를 막아버립니까? 아, 이거는 이제 이렇게 뒀을 때 백이 막는 게 강, 통렬하다 이렇게 본 것 같네요. 자, 일단 지금 흑은 뭐 이거를 저, 이런 걸 젖히겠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타오신란 선수가 일단 갈라치기를 했습니다. 이 자리가 좋은 게 이 흑도 못 살았기 때문에 이 한점 공격하면서 양쪽에 엷은 이런 걸 맛보고, 맛보기로 하고 있거든요. 자, 일단 흑이 이렇게, 예, 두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둔다고 하면은 입구자로 이렇게 둔다 이건데, 그렇다고 하면은 뭐 이런 거 이렇게, 음. 자, 입구자로 두고 대충 이제 지켜두고요. 음, 거기를 젖, 젖힌다. 그럼 뭐 흑이 이걸 막으면 이제 끊고 뭐 이런 거, 예, 뭐 단수 치고 빠지는 거 있으니까 활용하겠다 뭐 이런 건데, 고 여기를 이렇게 둬버립니까? 치면 요거 두고 찝고 있고, 야, 커제가 문민종 선수를 진짜 눈여겨서 보네요. 내년에 설마 문민종 선수가 갑조리그 가서 커제 구단의 팀에서 이렇게 커제 구단이 스카, 스카우트 하자고 이렇게 해서 뛰는 건 아니겠죠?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커제가 있으니까 변상일 선수까지 오네요. 커제 양딩신이 있으니까 아까는 신민종 구단이 있었는데, 예, 어쨌거나 아주 문민종 선수 정말 핫한, 핫한 이 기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올라오는 거 틀어맞고요. 진짜 문민종 선수 지금 레벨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면은 이제 순식간이죠. 예. 뭐 세계대회 한번 이제 대-, 선발되고 이렇게 뭐 몇 번 둬서 성적 좀 되면은 업그레이드 되는 건 진짜 순식간입니다. 자, 일단 무난하게 가면은 흑이 바둑은 좋은데 과연 타오신란 선수 이대로 끌려갈지, 예, 아니면은 뭔가 문민종 선수에게 그래도 반격을 한번 할지. 아, 이거 그냥 단수칩니까? 그 있느냐? 지금 돌리는 것도 뭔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요거 두면 이렇게 넘어가는 거. 이거는 이제 백이 말도 안 되니까 이걸 빠져야 되는데, 그럼 흑이 이으면 이제 선수 뽑을, 뽑을 수 있죠. 아, 근데 그냥 그런 걸 안 두는 것 같을 때 문민종 선수가 확실히 이제 좋다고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아직 이 중앙이 어떻게 처리가 되느냐, 이 중앙이 어떻게 처리가 되느냐, 이거 굉장히 이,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 이런 시점인데, 음. 자, 백이 있고, 자, 백이 또 막았죠. 그렇다고 하면 이제 흑이 이, 이렇게 꼬부리는 자리가 뭔가 굉장히 커 보이는데, 꼬부리는 수가, 아, 또 한 칸이라. 한 칸 뛰었습니까? 그곳을? 음. 자, 흑이 한 칸 뛰니까 이제 백이 살그머니 단수를 쳐서 요 두 점은 이제 끊자고 이렇게 했고요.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흑도 날아갑니다. 백 두 점을 잡고 싶다. 잡고 싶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붙였고, 이 자리가 어쨌든 좀 짭짤한 자리인데, 예, 여기 빨리 안 두네요. 뭐냐면 이제 백한테 반대로 당하면, 하면은 이제 끊어 먹는 게 후수가 되니까 이게 양선수 자리여서 사실 두고 싶은 거죠. 짭짤한. 이거는 이제 끊으면 여기를 붙이겠다 이런 거네요. 자, 일단 옆으로 살짝 삐져 나왔습니다. 일단 중앙만 잘 처리를 한다고 하면 이제 문민종 선수 또 승리가 눈앞에 보이기 때문에, 음, 타오신란 선수가 이제 잘 둬야죠.
다 차분하게 이어두었고, 여기서 어디로 가느냐? 어디로 가느냐? 자, 이제 붙였습니다. 정리를 할 때가 온 거죠. 중앙을. 이제 내가 정리를 하겠다 이거죠. 뭐 요거 두는 거는 이렇게 이제 끊고요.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치고, 요거 둬서 이제 백이 잡힙니다. 그래서 백은 이거를 둔다고 하면, 면은 이걸 둬도 이제 끊기기 때문에, 아, 그래도 젖혔네요. 음, 일단 흑은 끈을 태고, 자, 끊었습니다. 음? 아, 이거 살그머니 이걸 이렇게 밀었는데, 요거를 두면은, 이거를 두면은 이렇게 날리겠다 이거네요. 단수 치면 있고, 요거 두면은 끊어버리고요. 자, 그 다음 이거고 이건데, 자, 슬쩍 들여다봤습니다. 과연 어떻게 되느냐 이건데, 자, 단수를 쳤고 있고 이으면은 이걸 이제 끊어간다 이건데, 이걸 틀어막나요? 자, 끊어 잡았고, 끊어 잡았습니다. 중앙 흑 한 점을. 과연 음. 자, 젖히니까 틀어막고, 이걸 또, 음.
자, 일단 중앙이 지금 굉장히 그래도 흑이, 예, 여기 백이 여기 살아가긴 했어도 잘 틀어막았죠. 예, 한 중앙이 도톰해져서, 음? 일단 문민종 선수가, 예, 약간이라도 유리한 이러한 형세입니다. 잘 밀고요. 근데 여기가 이제 백이 따내면은 약간 뒷맛이 있는 게, 아, 그래서 이쪽을 처리를 하네요. 끊어가지고. 예, 역시 테크니컬하게 백이 손 빼면 단수치고 요렇게 이제 끊어서 잡, 잡으니까, 예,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단수치고 있는 거, 요게 이제 나오죠. 예. 아, 근데 막는 역끝내기는 굉장히 아팠습니다. 지금 원래 이런 게 되면은 큰 자리가 많이 있어야 되는데 큰 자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자, 중앙, 예, 틀어 막았는데, 붙였는데, 아, 이건 끼워버리겠다 이거네요. 이게 끼워버리면 이제 잡히니까 슬그머니 젖혔는데, 그럼 이렇게 이제 단수를 쳐야 될 것 같고, 음, 어, 뒤에서 단수를 치나? 음. 일단 헤딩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은 이곳으로 이렇게 있는, 음. 아, 계속해서 근데 기분 안, 기분이 안 좋은 거는 백이 큰 자리를 묘하게 계속해서 두어가게 되는 이러한 흐름이, 흐름입니다. 바둑 이제 굉장히 바둑은 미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역끝내기가 굉장히 아프긴 했다. 자, 진짜 치열하게, 치열하게, 치-, 야, 이렇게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이러한 바둑이 나옵니까? 야, 이거 진짜 손에 땀이 한 스무 방, 열 방울, 스물, 스무 방울 이렇게 흘러내릴 것 같은데, 아, 야, 지금 이거를 뒀어요? 타오신란 선수? 야, 이거를 역끝내기 해버립니까? 어, 이것도 지켜야 된다 이거죠? 손 빼면은? 야, 끈질긴 끈질기다 진짜. 음. 뭐 흑 보고 이걸 지켜라 이건데, 예, 아, 화를 내네요. 문민종 선수가. 일단 여기는 자체로 뭔가 기세다 이건데, 단수를 쳤습니다. 이어두면 이제 여기까지 해서 요 찔러서 뭐 끊는 이 뒷맛을 없애겠다 이건데, 야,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바둑이 이렇게 이거를 흑이 두면은 그냥 잡아 먹겠네요. 한 점을. 음. 아, 안, 호수 이게 이- 어? 아? 아, 또 그런 게 있습니까? 야, 귀신 같다 진짜. 이게 뭐냐면 지금 흑이 여기를 찌르, 이곳을 이렇게 찌르면은요, 백이 나오고 끊을 때 이걸 찌르고 단수 치고 이렇게 둬서 두 점을 잡겠다 이거예요. 야, 진짜 귀신 같은 수, 귀신수를 두네요. 귀신수. 아, 귀신 같은 수. 아니, 여기가 뚫리게 되면 이거 역전인데, 아, 이 바둑이 이거는 확실히 확실히 역전입니다. 아, 이거는 뭐냐면은 사실 따낸 게 자, 흑이 자체로 찝은 게 뭐 크게 이득도 없는 데다 지금 공짜로 다 날려가지고, 아, 이거는 여기까지, 이것까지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두고, 이거 두고, 뭐 단수 치고, 이렇게. 야, 타오신란 선수 진짜 끈질기다. 예, 굉장히 끈질기다. 예, 잔수가 세고 끈질깁니다. 일단. 야, 이게 뭡니까? 이거는 글쎄요. 문민종 선수가 그냥 두고는 있는데 문민종 선수도 진짜 어처구니가 없을 것 같아요. 야, 이거는 진짜 묘수인데? 이게 뭐 그 유명한 귀족의 수 그런 게 있는데, 자, 이거는 상대방 집을 깨트리는, 진짜 순식간에 깨트리는 묘수입니다. 예. 아, 저거 당에서는 확실히 역전이에요. 이제는 흑에 덤을 낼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음? 게다가 또 이거 중앙도 끊기는 게 있지 않습니까? 아니, 당연히 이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여기가 몇 집입니까? 지금 거의 뭐 열 집 가까이 손해본 것 같아요. 거짓말 조금 더 보태면은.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어쨌거나 방에 계신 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자, 구독과 좋아요. 백이 두텁게 흑 두 점을 이제 잡고, 음, 또 그 패를 그렇게 들어가 버립니까? 따내고, 이거를 이으면은 뭐 여기를 집어가지고 이쪽을 또 놓게 하겠다 이거죠. 예, 지금 문민종 선수가 굉장히 착수 템포가 빨라지는데, 예, 살짝 끓은 듯한, 예, 끓은 듯한 이러한 모습입니다. 음. 끓을, 끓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끓으면은. 음. 음? 아, 이것도 한 집 손해 아니야, 이렇게 이으면은? 정신이 없는. 아니, 한 집 손해를 봐버리면 이제 여기서 한 집 이득 보는 거 큰 거 그냥 백이 이렇게. 아, 타오신란 선수 그것도 양보를 안 해줍니까? 예, 문민종 선수가 확실히 중국 기사들이 뒷심이 좋아요. 음. 있고, 아, 결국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내리니까, 예, 문민종 선수가 기권을 했네요. 아, 근데 문민종 선수가 이 중앙에서 아까 결정타를 뭔가 날릴 기회가 있었는데, 야, 타오신란 선수가 이 찌른 수가 정말 예술 같은, 예, 예술 같은 수였다. 어쨌거나 뭔가 흑이 이거 하나 이렇게 이거랑 뭐 이런 데가 이제 다 선, 준 선수인데, 문민종 선수가 너무 좀 안일하게 뒀어요. 바둑이 너무 유리하다고 보고, 사실 이건 진짜 되게 필사적인 건데, 이거 그냥 요런 거 뒀으면은 사실 이렇게 끊어뒀으면은 이런 거 하면 진짜 추격 의지가 확 꺾이거든요. 이랬으면 역전당했을 리는 없는데 문민종 선수가 이제 너무 낙관을 하다가 이렇게 역전을 당한 이러한 바둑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